잠깐 잘 쉬었어요. 그럼 이제 네 번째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Scanlon Plan. Scanlon Plan은 이익 참가와 관련이 있었죠. 이익 참가 관련이 있었고, 이익 참가는 이윤 분배에 초점을 둔 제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Scanlon Plan은 이윤 분배에 초점을 둔 것이 되겠죠. 그래서 Scanlon Plan 보세요. 3페이지 보시면 Scanlon Plan 개념이 나와요. Scanlon Plan 개념 보시면 근로자의 경영 참가 제도 중에서 이익 참가의 대표적인 제도이다. 그리고 두 번째, 생산성 향상을 위한 노사 간의 공동협의를 도모하여 증대된 이윤을 근로자들에게 분배하는 이윤 분배 제도의 일종이다. 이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이윤 분배 제도 중에 하나이다. 그러면 이제 Scanlon Plan의 배경이 나오죠. Scanlon Plan의 배경을 보시면 미국의 MIT 교수가 스캔런에 의해서 창안된 제도이다. 그리고 1930년대 미국의 철강 업계 침체에서 비롯된 것이 되겠죠. 그래서 1936년과 37년 사이에 철강 노조 조직 부장으로 노동운동 결속에 성공했고, 그래서 임금 인상이라든지 근로시간 단축 같은 투쟁적인 이슈로서는 노동운동 전개에 한계가 있다고 보게 된 거죠. 그래서 Scanlon Plan에서 중요시 여긴 것이 이제 협상을 통한 노사관계 개선이다. 그러니까 네 번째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협상을 통해서 노사관계를 개선하는 것에 또 초점을 두게 되었다. 그러면 Scanlon Plan의 내용이 나오죠. Scanlon Plan 내용을 보시면 노사 협의에 의한 생산성 향상이 목적이 된 거죠. 그래서 Scanlon Plan의 내용을 보시면 두 가지 제도를 두고 있죠. 첫 번째는 제한 제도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너스 제도를 두고 있다. 첫 번째 제한 제도. 제한 제도는 종업원의 참여 의식을 중요시하게 된 거죠. 종업원들이 참여한다. 그리고 기업 경영의 지식을 총동원하는 새로운 형태이다. 이것이 제한 제도가 되겠죠. 그래서 제한 제도를 이렇게 다시 정리하게 되면요.
종업원의 지식을 총동원하게 되겠죠. 지식을 총동원한다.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를 내게 되겠죠. 새로운 아이디어, 이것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제도. 이것이 제안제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제안제도를 다시 정리하게 되면 종업원들의 지식을 총동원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이익을 창출한다. 이것이 첫 번째 제안제도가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정리되셨죠? 그럼 이제 보너스 제도 볼게요. 보너스 제도 보시면 기업의 이익을 종업원에게 배분하는 제도가 되겠죠. 기업의 이익을 종업원에게 배분하는 제도. 그래서 이제 스켈론 플랜은요, 노사관계 새로운 협력의 차원에서 형성시킬 수 있는 제도로서 확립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러한 스켈론 플랜으로 인해서 효과가 나타나게 되겠죠. 효과를 보시면요, 원가를 절감할 수가 있겠죠. 원가 절감. 그 다음에 작업 방법과 분위기를 개선한다. 그 다음에 품질을 높일 수가 있겠죠. 품질을 향상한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이제 능률을 증진시킨다. 그러니까 이윤을 분배함으로써 능률을 증진시키고, 그리고 효율적인 경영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고충, 그러니까 불만이나 불평을 줄일 수가 있다. 고충의 감소, 이런 것이 생기게 되겠죠. 두 번째 보시면 이제 협조적인 노사관계를 구축할 수가 있겠죠. 협조적인 노사관계 구축, 그 다음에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노사관계 구축하고 생산성을 높임으로써 기업 경영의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데 기여한다. 그래서 이것이 초점이 되겠죠. 스켈론 플랜은 협조적인 노사관계를 구축하고 생산성을 높임으로써 기업 경영의 수익성을 높일 수가 있다. 이것이 포인트가 되겠죠. 반면에 이제 스켈론 플랜도 이제 문제점이 있겠죠. 문제점. 첫 번째, 보너스를 어떻게 산정할 것인지 이러한 문제가 있겠죠. 보너스 산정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영 규모와 정보화가 잘 된 기업의 적용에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경기 변동 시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이러한 것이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번째 스켈론 플랜. 스켈론 플랜은 이익 참가 제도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노사공동 의사결정 제도가 나오죠. 노사공동 의사결정 제도는요. 내용을 보시면 첫 번째 개념이 나오죠. 개념을 보시면 산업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제도로서 기업 경영의 의사결정이 노사 공동으로 이루어지는 경영 참가 방식이다. 그래서 독일의 공동의사결정 제도를 두고 있다. 반면에 이제 노사공동 의사결정 제도는 독일 외 국가에서는 실험 제도로서만 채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실시된 것은 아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노사공동 의사결정 제도의 도입 과정을 보시면요. 1951년에 공동결정법이 있었죠. 공동결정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976년 신공동결정법. 그 다음에 세 번째, 1972년 경영조직법으로 개정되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용 보시면요. 노사공동 의사결정 제도의 기본 사상이 나오죠. 기본 사상은 다섯 가지 정리하고 있는데, 첫 번째, 노동조합의 활동 영역이 있죠. 활동 영역을 보시면 기업의 경영층 내부에도 존재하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노조와 경영자 사이에는 노조와 경영층이 함께 기업을 대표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사결정. 의사결정은 산업별 노조 대표와 기업가 대표 사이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신뢰에 초점을 둬야 되겠죠. 그 다음 네 번째, 기업의 불행이 닥쳤을 때에는 경영자뿐만 아니라 노동조합도 책임을 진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경영정책을 결정한다. 경영정책을 결정하는 것은 반드시 노조 대표가 참가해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제 노사공동 의사결정제도, 노사공동 의사결정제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제일 처음에 노사관계 유형에 대해서 공부했죠. 노사관계 유형. 노사관계 유형 중에서 어떤 거와 관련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떠오르는 방법이죠. 독일 하면은 떠오르는 거. 네.
친권적 노사관계형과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친권적 노사관계형은 독일과 관련이 있었죠. 기억나시죠? 시험 문제에서 나왔었죠. 그 다음 페이지 4페이지 보세요. 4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네 번째 노사 공동 의사결정 제도의 구조와 기능이 나오죠. 여기에서 의사결정 제도는 중요한 것이 감사 역회가 나오죠. 그럼 이제 감사역회 기능을 보시면요. 공동의사결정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기구, 이것이 감사역회가 되겠죠. 그래서 감사역회에서 하는 것은 기업의 전략적 경영 의사결정을 한다. 그러니까 의사결정하는 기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독일의 주식회사 구조가 나오죠. 독일의 주식회사 구조는 주주총회가 있고, 그 다음에 감사역회가 있죠. 그 다음에 이사회. 지금 현재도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보통 주주총회와 이사회가 있죠. 거기에 덧붙여서 감사역회가 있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감사역회는 의사결정하는 기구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임기 5년의 이사를 선임하게 되겠죠. 임기 5년, 5년에다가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 경영 정책과 정책의 결정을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영에 대한 조사 및 평가를 한다. 그럼 이제 감사역회 구성은요. 공동결정법이죠. 첫 번째 공동결정법. 공동결정법 같은 경우에는 광산이나 철강 기업에서 두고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신공동결정법. 신공동결정법은 대기업에서 채택한 것이 되겠죠. 대기업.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영조직법. 경영조직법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에서 채택한 방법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노사공동 의사결정제도. 그래서 노사공동 의사결정제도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보시면 이제 노사협의제가 나오죠. 노사협의제. 보통 이제 노사협의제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요, 근로자 참여, 그 다음에 협력 증진 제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체크해 두세요. 참여와 협력에다가 체크해 두세요. 참여, 협력. 그럼 이제 노사협의제 개요를 보도록 할게요. 노사협의제 개요 보시면 경영자와 근로자가 대등한 입장에서 노사 쌍방의 이해관계가 대립되고 있는 생산 경영 등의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고 상호 간의 이해를 깊게 하고 경영자 측에 협조하는 제도이다. 그래서 노사협의제의 유형을 보세요. 노사협의회 유형을 보시면 첫 번째, 단체 교섭 제도를 두고 있는 거죠. 단체 교섭 제도. 두 번째는 근로자 대표가 참가하는 노사협의회 내지는 기업위원회 제도를 두고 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근로자 중역제. 그다음에 네 번째는 작업 현장의 참가 방식. 그다음에 다섯 번째 근로자 자주관리 제도. 그래서 아까 세 번째 근로자 중역제 같은 경우에는 독일에서 채택했던 방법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보시면 근로자 자주관리 제도. 자주관리 제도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서 아까 채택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노사협의제 선진국 유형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 영국형 노사협의제가 있죠. 영국형 노사협의제는요, 공동협의 방식이 있죠. 공동협의 방식, 그 다음에 직장교섭제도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프랑스형 노사협의제. 프랑스형 노사협의제는 종업원 대표제와 기업위원회 제도를 두고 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독일형 노사협의제. 독일형 노사협의제 같은 경우에는 직장노동자위원회 두고 있다. 그 다음에 최고 경영자 위원회 두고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일본형 노사협의제. 이거는 노동법 규정이 없다. 그리고 일본형 노사협의제 같은 경우에는 단체 교섭 협의기구로서 존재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우리나라 노사협의제가 나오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 참여 및 협력 증진 제도라는 것을 명칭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의 노사협의제 같은 경우에는 1963년에 노사협의제를 도입하게 된 거죠. 1963년. 그 다음에 이제 1997년이 나오죠. 1997년 근로자 참여 및 협력 증진에 관한 법률로 명칭을 변경하였다. 거기다가 체크해 두셔야 되겠죠. 1997년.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 보시면요. 노사 쌍방의 참여와 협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노사 공동 이익을 증진시킨다. 그래서 노사 공동 이익을 증진시킴으로써 산업 평화를 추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하게 된다. 그래서 거기 두 번째 내용 옆에다가 노사 쌍방의 참여 협력 거기 옆에 노사 상호 신을 바탕으로 해서 성실하게 협의해야 된다. 이것을 메모해 두세요. 메모하셨죠? 그럼 이제 특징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특징. 첫 번째 특징은요. 사업 또는 사업장 단위로 설치와 운영이 법령에 의해서 강제화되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영관리적 내지는 경영참가적 성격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근로조건 결정권이 있는 사업장은 노사협의회를 설치하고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조직과 운영에 관해서 행정지도와 감독을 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단체 교섭 모든 활동은 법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현행 제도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이 나오죠. 첫 번째 이제 문제점이 있죠. 문제점 7가지로 정리하고 있는데, 첫 번째 문제점. 단체 교섭 기능상의 문제가 있겠죠. 단체 교섭 기능상의 문제.
그다음에 두 번째는 노사협의회의 벌칙 문제가 있죠. 그다음에 세 번째, 설치 사업장 규모의 문제. 그다음에 네 번째, 의결된 합의사항과 관련한 문제가 있다. 그다음에 다섯 번째, 보고사항의 불성실. 그러니까 불성실하게 보고하는 문제점이 있겠죠. 그다음에 여섯 번째, 협력과 분배 조화가 미약하다. 그다음에 일곱 번째 문제점은 행정상의 문제가 있다. 그럼 이제 노사협의제 이제 개선 방안이 있겠죠. 개선 방안은 노사 간의 신뢰성을 회복해야 되겠죠. 노사 간의 신뢰성 회복. 그다음에 두 번째, 상대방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정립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새로운 리더십을 확립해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용가는 풍토의 조성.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기타 개선 사항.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서 노사협의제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잘 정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책을 정리하도록 할게요.